여러분 어저께 3.1절이었는데요. 또 뜻깊은 날이었지만 또 하루 또 잘 쉬셨으리라 믿고요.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여러분 주님이 인도해 주셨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얼굴을 배우니 참 기쁘고 반갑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께 이렇게 인사합시다. 당신은 존귀한 존재이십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당신은 존귀한 존재이십니다. 당신은 존귀한 존재이십니다. 여러분 제가요, 봄이 되니까 나무 또 새로 나는 꽃들 이렇게 유심히 보게 되는데 다른 거 필요 없이 저희 목양실에 피어나는 이 잎을 보고 감탄하고 있습니다. 저희 목양실에는요, 제가 한 3년 동안 같이 지낸 나무가 하나 있어요. 근데 얘가 참 불행해요. 저 같은 주인을 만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해주는 일이라고 뭐 비료를 갈아주고 뭐 땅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물만 줘요. 물만 때 되면 주거든요. 그런데 며칠 전인가요? 제가 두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너무 예쁜 새싹이 이렇게 돋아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누굽니까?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사진 찍었고 여러분 보여드리려고요. 자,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 가운데 보세요. 저 가운데 입술에서 이렇게 새순이 하나 난 거예요. 좀 더 가까이 보고 싶어서 저 근접해서 촬영했어요. 야, 색깔이 색깔이요. 안 본 사람은 말을 못해. 보시고 싶은 사람은 목양실로 오십시오. 그런데 이 예쁜 이 새싹을 보면서 마음에 감탄이 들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기뻤어요. 별로 제가 수고도 안 했는데 이런 예쁜 새싹을 틔워준 그 나무에게 너무 감사했어요. 근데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요, 하나님 똑같아요. 어려웠을 텐데, 힘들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리에 있으신 거 여러분 보고 하나님께서 흐뭇하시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복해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런 자리예요. 우리 새싹을 틔워내는 자리, 어려웠으나 힘들었으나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 바라보고 있는 것, 우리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기특하다, 잘했다, 흐뭇하다. 우리 주님 그런 말씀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서 또 우리 하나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말씀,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전해주실 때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치료해 주시는 약이 되길 바라고, 누군가에게는 궁핍한 누군가에게는 음식이 되길 바라고, 낭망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 알고 계세요? 세례 요한 어떤 사람입니까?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세례 요한은 구주이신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사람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실 어린 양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알아 그 복음을 선포했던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진면목을 정확히 알아보았던 세례 요한에 대해 당시 분봉왕 헤롯이 말하기를 예수님의 놀라운 신적 권능과 역사의 사역이 그리고 기적이 너무나 세례 요한과 닮아 있어 헤롯이 죽였으나 너무나 두려워했던 선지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통해 다시 부활하고 살아난 것이라고 고백하는 장면으로부터 오늘 말씀은 시작이 됩니다. 마태복음 14장 1절부터 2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어요. 그분의 신적인 권능, 기적, 친절을 듣고 아, 세례 요한이 부활하여 살아 돌아온 것일까봐 두려워하는 헤롯의 진술, 오늘 우리가 보고 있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런 세례 요한을 헤롯이 죽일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가 이제 계속됩니다. 구체적인 기록을 성경은 하고 있어요. 사실 헤롯은 자신의 죄의 민낯을 들춰내는 세례 요한이 진짜 미웠습니다. 진짜 죽이고 싶도록 미워했지만 죽이진 않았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백성의 존경을 한 몸에 받고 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의 능력을 알고 그를 두려워하여 죽이지 않았고 옥에 가두어 그야말로 격리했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마태복음 14장 3절부터 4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아멘. 세례 요한은 헤롯이 자신의 이복 동생 빌립의 아내를 불륜으로 취한 일에 대해 책망하고 꾸짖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례 요한의 책망을 헤롯은 부끄럽게 생각하거나 회개의 기회로 삼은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분봉왕, 이 분봉왕이 뭐냐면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통치 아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몇 개의 권역으로 나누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이 권세자들에게 각각 나누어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나누었다. 그래서 분봉왕이에요.
그런데 이 분봉왕은 대단한 권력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분봉왕인 자신을 아무도 얘기 안 해. 그 잘못했을 때 아무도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그것이 잘못됐다 이야기한 겁니다. 분노가 그에게 임했어요. 하나님의 분노가 그에게 임했죠. 그런데 놀랍게도 헤롯은 오히려 그것에 대해서 분노가 일어난 거예요. 감히 너 따위가 왕인 나에게? 그를 처벌하려고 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존경하는 선지자인 세례 요한에게 해를 가하게 되면 민란이 일어날까 두려워했어요. 근데 이유가 뭐냐면 제거하거나 진압하는 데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민란이 일어나면 보고가 로마에게 갑니다. 그러면 로마는 분봉왕을 자르고 다른 분봉왕을 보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이 사건을 무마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세례 요한을 어떤 식으로든지 형벌을 더 심하게 하거나 죽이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헤롯과 그리고 헤롯의 부정한, 자신이 부정한 일을 숨기기 원했고 또 이 일이 커지지 않기 위해서 그냥 가둬놓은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에 대해 불편한 심기를 가진 사람은 헤롯만은 아니었습니다. 헤롯과 부정한 불륜을 저지르고도 오히려 헤롯과 자신을 망신 준 세례 요한에게 분노했던 헤로디아가 자신의 딸을 동원하여 세례 요한을 죽일 치밀한 계획을 꾸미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14장 6절부터 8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어떤 계획인지 한번 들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헤로디아는 세례 요한을 죽일 치밀한 계획을 짰습니다. 헤롯의 생일에 그것을 이제 실행에 옮기죠. 헤로디아는 헤롯의 생일에 잔치가 흥이 올랐을 때 자신의 딸, 이 살로메라고 이제 다른 평행 본문에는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신의 딸을 헤롯 앞에서 춤을 추게 합니다. 헤로디아가 이 살로메의 이 춤을 보고 그냥 무장해제가 됐던 것 같아요. 자기 생일 잔치니까 얼마나 퍼드셨겠어요. 많이 잡수셨을 거 아니에요. 해롱해롱 해롱 하고 있는데 이게 기회인 거예요. 헤로디아 딸 살로메가 헤롯 앞에서 막 춤을 춥니다. 아유, 따라도 못하겠어요. 뭐 어떤 춤을 췄겠습니까? 뭐 요즘 얘기하는 애들 뭐 팝핀을 췄겠어요? 뭘 했겠어요? 뭐 야시 안 봐도 알아요. 야시시한 옷 입고 막 뭐 이러면서 뭐 했겠죠. 뭐 했겠을 거예요. 뭐 여러분의 상상 그대로 했을 거예요. 헤로디아 딸이 헤롯 앞에서 춤추고 재롱을 부리니 헤롯이 몹시 취한 상태에서 너무나 기분이 좋아서 헤로디아 딸에게 맹세합니다. 무엇인지 원하는 것을 달라는 대로 주겠다. 평행 본문에는 나라의 반이라도 주겠다, 그렇게 약속합니다.
그런데 헤로디아의 딸 이 소녀가 어머니의 지시에 따라 자신의 소원이 아닌 어머니의 소원을 얘기합니다. 그 소원이 너무너무 끔찍하고 너무 무서워요. 세례 요한을 참수형에 처한 뒤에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자신에게 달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16세, 17세 소녀의 기도, 이 소원이 맞습니까? 뭐 인형이나 아니면 그런 소녀다운 그런 소원이 아니라, 아니 다른 사람의 목을 잘라서 소반에 얹어 달라니요. 아무리 왕이라 할지도 그러나 이러한 요구는 비상식적이지 않습니까? 헤롯이 꾸짖어 얘기하죠. 이런? 안 돼. 그건 있을 수 없는 얘기야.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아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헤로디아의 딸의 요구에 헤롯은 어떻게 응할까요? 마태복음 14장 9절부터 11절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아멘. 헤롯은 헤로디아의 딸의 비상식적이고 끔찍한 요구가 그의 어머니인 헤로디아의 머리에서 나왔다는 것 알았을 거예요. 알면서도 헤로디아의 딸에게 왕으로서 뭐든지 해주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근데 그게 밀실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여러 귀족들이 다 보고 있는 앞에서 한 거 아닙니까? 왕의 체면이 있죠. 그래서 잠깐 근심한 겁니다. 할까 말까. 그런데 자신의 체면 때문에, 왕인 자신의 체면 때문에 이내 사람을 보내 요한을 목을 잘라 참수하고 그 목을 베어 소반에 얹어서 헤로디아의 딸에 주었고, 그 소녀는 그 머리를 어머니인 헤로디아에게 가져다 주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 근데 이 말씀을 보면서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가 너무 불쌍했어요. 자기 의견이 없잖아요. 불의한 일도 그냥 할 수밖에 없는 헤로디아, 그리고 그것을 요구하는 헤로디아. 결국 헤로디아의 뜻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거 생각해 봅시다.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이 잘못된 헤롯 왕가의 부정을 선지자였던 세례 요한이 폭로함으로 인해 모욕을 당했던 헤로디아와 헤롯이 절묘한 계획으로 자신의 원수였던 세례 요한을 통쾌하게 제거한 복수 활극의 이야기입니까? 그런 드라마예요? 그걸 오늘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여러분에게 전하라고 한 겁니까? 어쩌면 오늘 말씀은 구세주였던 예수님을 알고 그 앞길을 예비했던 위대한 선지자가 전혀 명예롭지 않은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장면을 진술하고 있어요. 분봉왕 헤롯의 떠들썩한 생일 잔칫날이 오늘 하나님이 사랑하셨던 위대한 선지자 세례 요한의 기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환락과 기쁨이 있었던 헤롯의 천국과 같은 생일 잔칫날이 세례 요한은 가장 억울하고 수치스러운 지옥과 같은 죽음의 날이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충성한 세례 요한의 죽음이 이와 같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의 죽음도 이와 같이 허무한 죽음이 되는 겁니까? 그거 말하고 싶은 걸까요? 성경은요? 모든 부귀 영화를 누렸던 분봉왕이었던 헤롯의 기쁜 생일 잔치에는 맞습니다. 모든 환락과 기쁨이 거기 있었죠. 그러나 그 잔치 자리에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온갖 모든 추함이 다 드러납니다. 헤롯의 생일 잔치는 부정한 불륜 사건이 아무렇지 않게 용인되는 잔치였고, 헤로디아는 이 잔치를 이용해 자신의 죄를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치부를 감추기 위해 자녀를 동원하여 하나님의 선지자의 목숨을 마치 게임의 상품처럼 여겨 참혹하게 죽이는 짐승만도 못한 일들이 자행되는 잔치였습니다. 이들이 벌이는 사망의 잔치가 그들에게는 꽤나 기쁘고 즐거운 잔치였을지 모르지만 결국 이 잔치는 결국 오게 될 영벌의 참혹한 형벌의 근거가 되는 사망의 잔치였습니다. 오직 허무와 사망이 없는 잔치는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할 천국 잔치 외에는 더 이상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한 천국 잔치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21장 1절부터 4절의 말씀은 분명한 영원한 잔치는 여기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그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아멘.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본문의 요한계시록에 소개된 모든 억울함이 풀리고 사망이 더 이상 없으며 애통할 일도 없고 아프지도 않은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마지막 날에 천국 잔치의 주인공이 될 사람들입니다. 마지막 기쁨의 천국 잔치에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곳에 함께할 것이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잔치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오늘 허무와 향락과 죄에 대한 뻔뻔함과 복수로 가득한 헤롯의 잔치를 보십시오. 무엇이 있습니까? 거기에는 순간의 물거품이 되고 말아야 할 허무가 있습니다. 헤롯의 잔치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전혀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빈들에서 복음을 전하고 계셨습니다. 대신에 헤롯의 궁전에는 그 하늘 복음을 전해질 유일한 선지자 세례 요한이 있었죠. 그러나 그 세례 요한이 그들을 하늘의 천국 잔치로 이어질 유일한 동아줄이었지만 그들은 그 유일한 동아줄을 스스로 끊고 하늘의 영원한 천국 잔치를 거절하고 결국 썩어 없어질 사망 잔치에 스스로 입장하게 된 겁니다. 우리는 때로 세상의 가치로 오늘 본문을 접하면 헤롯이 더 이상 더 행복한 인생이 아닌가 자꾸 착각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 물어봅시다. 헤롯과 세례 요한의 인생 중에 어떤 인생이 여러분에게 더 부러운 인생이라고 생각되십니까? 여러분, 헤롯이 하는 천국 잔치 같은 잔치가 날마다 이루어지는 것이 여러분 복된 삶이죠? 아멘 하셨네. 아멘 하면 안 되는데. 일부 예배 때도 한 분이 아멘 하셨어요. 아멘 아니죠? 헤롯의 삶입니까? 세례 요한의 삶입니까? 맞습니다. 사실 분봉왕이었던 헤롯은 권력을 가지고 궁전에서 살며 으리으리한 집에서 살면서 왕으로서의 부귀영화를 누렸습니다. 그에게는 힘과 권력과 재력을 통해 가지게 되는 환경에 대한 통제권이 있었습니다. 환경을 통제할 수 있었다니까요. 권력이 있으니 사람 마음대로 부릴 수 있고, 돈이 있으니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들 어려움 없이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돈 많이 벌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병에 걸려도 돈 많은 사람들은 좋은 의사와 좋은 병원 갈 수 있잖아요. 돈이 없으면 그게 보장되지 않으니까 여러분, 우리 열심히 돈 버는 거 아닙니까? 다른 사람보다 격차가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돈 버는 거 아니에요? 여보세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헤롯의 인생은 그러한 통제권이, 환경에 대한 통제권이 다 있었다니까요. 헤롯의 삶에는 고난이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은 헤롯의 고난 없는 삶이 행복한 삶이며 부러운 삶이며 축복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마저도요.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삶의 고난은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없는 통제권 밖에서 일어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의 삶을 통제할 수 있는 그것을 손에 쥐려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확보만 할 수 있다면 그것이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면에서 자칫 잘못하면 헤롯은 우리 시대의 행복한 삶의 모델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헤롯의 삶은 행복한 삶이 아니라 불쌍한 삶입니다. 모든 것을 가진 것 같지만 아무것도 없는 삶, 생명도 예수도 하나님 말씀도 하나님도 그 안에 없는 허무의 진공 상태의 삶이기 때문에 행복한 삶인 듯 하지만 매우 불행한 그리고 매우 불쌍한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헤롯의 삶에 자꾸 우리의 눈길이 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모자람 없이 풍족하게 살고 싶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힘이 있어 다른 이에게 무시받지 않고 군림하고 싶고, 나의 자랑을 들어줄 많은 사람에게 둘러싸여 잔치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삶이 진정한 행복한 삶이며 나의 천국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삶이 진정한 천국을 누리며 사는 삶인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계신 겁니다. 헤롯은 천국의 삶을 누리고 있는 것 같지만 그의 삶은 영벌로 한 발 한 발 걸어가고 있는 비참한 그리고 허무한 삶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함께 누리게 될 진정한 천국의 주인공인, 누리게 될 그 천국 주인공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천국 잔치를 기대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무고하고 억울하게 생을 마감하며 억울한 죽음의 희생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성경도 이 견해에 동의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인 마태복음 14장 12절 마지막 절인데 오늘 본문에 다음과 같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고하니라. 아멘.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헌신하고 충성하다가 마지막에 헤롯에 의해 순교당하게 되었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세례 요한을 장사하고 이 사실을 예수님께 보고하고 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이 죽음에 대해 요한의 제자들에게 어떤 평가를 하셨을까요? 아, 그래? 죽었어? 세례 요한이 죽었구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 죽음에 대한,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견해를 분명히 밝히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의 말씀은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침묵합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에는 예수님의 이 당시 하셨을 그 말을 대변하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14장 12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성도의 죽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 죽음이 어디에서 이루어지고 어떤 죽음인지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몇 해 전에 서울대학교 졸업식에 수학계의 노벨상인 필즈상을 받은 젊은 수학자, 젊은 교수님이, 이제 40대 초반의 교수님이 서울대학교 모든 졸업생들을 향해 축사를 했습니다.
근데 언론에 보도된 그의 축사를 저도 듣고 보았는데요, 깜짝 놀랄 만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서울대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인생은 보장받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이 첫 출발을 축하하고 그리고 보장된 삶이라고 얘기하는 이 삶을 듣고 여러분이 취업하고 그리고 결혼하고 출세하여 여러분의 삶을 계속 살아가다가 그러나 결국 대학병원 1인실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마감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의 종착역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깜짝 놀랐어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멋들어진 죽음은 무엇입니까? 멋들어진 죽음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천국은 무엇입니까? 한 가지는 분명히 알겠어요. 이 땅에는 천국 없어요. 다시요. 이 땅엔 천국 없어요. 성도들은 이 땅에서 인내하는 겁니다. 주님 나라 오실 때까지 인내하는 겁니다. 성도의 인내, 성도의 인내. 하나님 나라 바라보며 그 길 걸어가는 성도의 인내, 그 성도의 인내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성도의 인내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성도의 인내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성도의 인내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를 믿음을 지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적으라고 얘기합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되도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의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우리의 죽음이 예수 안에서의 죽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천국 영생을 바라보는 그 죽음이, 그리고 그 삶의 자리가 마지막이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하기에 세례 요한의 인생은 감히 죽었으나 천국의 삶인 것이며, 헤롯의 인생은 살았으나 천국을 박탈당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망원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나의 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이 땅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확인하고 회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려운 것이 내 삶의 정황 속에서 일어나는 어려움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부존재에 대한 갈망과 고민이십니까? 하나님의 천국 때문에, 그 천국 때문에, 그 천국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로 결단한 나의 삶입니까? 아니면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움과 삶의 자리가 헤롯과 같은 풍족함과 그리고 나를 알아주는 박수가 없어서 여러분 우리가 휘청거리고 있는 것입니까? 정확히 아셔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부재한 내 삶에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혼자 걸어가고 있는 나의 삶이, 그리고 그렇게 느껴지는 인생 가운데에 예수님의 보폭과 맞춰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 나라 보는 삶입니다. 째째해지지 않는 삶입니다. 천국 영생을 바라보며 째째하지 않게 풍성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니 죽음도 두렵지 않은 겁니다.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하리라. 우리 부르고 찬송하잖아요. 죽음 겁나지 않아요. 겁낼 이유도 없어요. 나의 천국은 저 위에 있으니까요. 믿는 자의 천국은 이 땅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러분에게 다시 돌려드립니다. 나의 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의 천국은 어디에 있습니까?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안에 살리라. 그 찬양에 걸맞는 믿음의 삶 살아가시는 천국 주인공의 삶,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성도의 죽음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바라보고 그 삶을 살아가는 자의 삶을 감격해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어디만큼 있습니까? 내 천국은 어디 있습니까? 혹시 이 땅에 있습니까? 하나님, 헤롯의 궁전에서 펼쳐지는 세상 잔치의 풍악소리에 현혹되는 자가 아니라 곧 우리가 맞이하게 될 천국 잔치를 소망하며 또한 기대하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참 신앙인의 삶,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 꿈을 이루어내는, 그 꿈을 만나게 되고, 아니 현실로 맞이하게 되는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복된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며 거룩하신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